됐나, 됐나? 됐죠? <laughs> 아, 죄송해요. 이거 와이파이 문제 때문에 잠깐 자기 혼자 꺼져버렸어. 하이루 하이루. 아, 썸네일에 이끌려 과제를 버리고 왔다고. <laughs> 잠깐 쉬는 것도 괜찮죠. 약간 두뇌 회전을 잠시 멈추고 휴식기를 찾는 거죠. 저도 보고 싶었어요. 저 머리 다시 할 수 있냐고요? 아마 다시는 못 보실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썸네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안 할 거라서요. <laughs> 핑킹가위 앞머리, 무지개색으로 머리 염색하기. 그럴 바에는 차라리 삭발을 하죠. 네, 그 두 개를 할 바에는 차라리 삭발을 하는 게 가장 맘 편하지 않을까. 아무튼 다들 뭐하고 있나요? 이제 곧 있으면 주말이 또 다 가고 있는데 뭐하고 있습니까? <laughs> 삭발 어차피 할 거잖아. 제가 왜 삭발을 어차피 합니까? 전 안 합니다. 삭발은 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씻는 분도 있고. 이제 씻는다고요? 아, 하긴 이제 씻고 잘 준비를 해야지. 시험 공부하는 분도 있고, 방 정리하고 과제. 이제 신나게 놀다가 이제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고. 저녁 먹고 뒹굴뒹굴.
저 과제 다 했, 아, 저는 과제 다 했죠. 그래 다행히 저 그 이틀 전에 알아가지고 다행히 잘 끝냈습니다. 그쵸, 삭발 안 되죠. 삭발 안 되지. <gasps> 아직도 저녁을 못 먹었다고? 얼른 드세요. 배고프겠다. <clears throat> 승민이 3개국어 할 줄 안다며. 한국어, 귀여워, 사랑스러워. 정확히 아시네요. 네. 저 3개국어 하는 남자입니다. 네. 펜트하우스 봤냐고요? 아니요, 안 봤어요. 저의 오늘 TMI는 영택이랑 같이 슬라임 가지고 놀았어요. 슬라임 이렇게 반틈 이렇게 뜯어가지고 같이 놀았어요. 슬라임 하면서. 아까 슬라임에 있다가 <laughs> 아까 아니, 아까 숙소에 있다가 지금은 연습실입니다. 연습을 하려고. 에이, 제 나이 때도 슬라임 할 수 있죠. 저보다 더 이렇게 나이가 있는 형 누님분들도 이렇게 슬라임 가지고 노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무슨 향이었냐고요? 고무 향이던데요? 그닥 좋은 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저격은 아니고요. 예. 슬라임 장준현 거예요. 예.
아, 비싼 건 향도 추가해줘요? 아, 근데 사실 제가 슬라임을 가지고 노는 걸 재밌어 하기보단 그냥 호기심에 한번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해본 거라서 아마 제 돈 주고 살 일은 아마 없지 않을까. 아, 그런가? 장준영이 그 피디님한테 그 귓방맹이 날렸던 그 슬라임인가? <laughs> 아, 저 음악 공방 때 슬라임도 쪼물딱쪼물딱 해보면 좋죠. 재밌긴 하더라고요. 네. 왜 이렇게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갖고 놀기 좋은 그런, 예. 근데 하지만 아마 슬라임을 가지고 노는 건 오늘이 아마 마지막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 내일 팬클럽 3기 가입한다고요? 아유, 들어오시지요, 들어오시지요. 들어오세요. 우리 함께 놀아요. 승민이 아직도 슬라임이라고 하네. 슬라임이 슬라임, 뭐 요새는 또 뭐 다른 용어가 있어요? 슬라임 말고 요새는 뭐 다르게 얘기하나? 아, 슬라임, 슬라임. 아니 근데 이게 다들 한번 이제 저 따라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슬라임, 슬라임. 아니 누가 슬라임이라고 하지? 슬라임이라고 하지? 아니 슬라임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슬라임이라고 부르지, 다들 슬라임이라고 부르지 않나? 아니 너무 약간 힘이 없지 않나? 슬라임. 야, 영택아 나랑 슬라임 할래? 이거랑 야, 영택아 나랑 슬라임 할래? 이거랑 어느 게 더 자연스러워요? 뒤에 게 더 자연스럽지. 하지만 뭐 제 발음이 이상한 거라면 인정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약간 좀 이게 반반 나뉘네요. 슬라임이랑 슬라임이랑. 배승민 말이 맞음. 오, thank you. 화채 시켜 먹을 건데 멜론이 맛있을까 수박이 맛있을까? 화채는 수박이죠. 수박이죠. 근데 제가 사실 수박을 잘 못 먹어요. 수박을 너무 좋아하는데 약간 이런 박 종류의 과일을 먹으면 뭔가 약간 목이 간지러워지는 그런 알레르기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 수박을 너무 좋아하는데 잘 못 먹어요. 막 이렇게 팍팍 못 먹어요. 진짜 조금 조금씩 먹어요. 여름 하면은 진짜 수박 탁 이렇게 시원하게 막 크게 막 먹고 싶은데 수박 먹으면은 막 목이 간지러워가지고 진짜 먹고 싶으면 막 조금 조금씩 먹어요. 네, 맞아요. 참외, 저 참외도 못 먹어요. 승민아 오늘 물 마셨어. 물 많이 마셔. 꽃이 시들면. 마셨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웬만하면 다 좋아하는데 파인애플도 진짜 좋아하고 귤 너무 좋아하고 딸기 많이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맞아. 망고 진짜 좋아요. 망고 진짜 좋아요. 거의 저는 망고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과일 탑5 안에 들 거예요. 망고 너무 맛있지.
아, 자몽 향 날 것 같은 자몽. 아, 자몽도 너무 좋아하죠. 근데 자몽은 솔직하게 자몽 에이드는 맛있는데 그냥 생자몽 먹으면 뭔가 써가지고 전 자몽 좋아하지만 자몽은 자몽 에이드로만. 아, 키위도 좋아하죠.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막 과일을 막 가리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좀 막 간지러워가지고 못 먹는 수박이나 이런 거 빼고 참외 이런 거 빼고는 다른 거 먹는 거. 하지만 하와이안 피자는 안 좋아합니다. 네. 도무지 이해를 할 수 없는 피자예요. 도대체 어느 누가 파인애플, 아니 피자 위에다가 파인애플을 올릴 생각을 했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지만 그래도 이것은 취향 차이기 때문에 맛있게 드실 수 있다 생각합니다. 네. 아, 맛있어요? 아니, 어떤 맛으로 먹는 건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약간 그런 느끼함 속에 상쾌함, 약간 그런 느낌인가? 어떤 맛이지? 아, 달고 맛있어요. 아, 따뜻한 새콤함. 새콤함을 왜 따뜻하게 즐기지? 과즙 팡팡 피자 느낌? 아, 재현이가 좋아요. 그러면 다음에 아니 피자 먹는데 피자 위에 파인애플 있으면은 파인애플 빼다가 재현이 다 줘야겠다. 아, <gasps> 그러네. 탕수육 소스도 따뜻하고 시네. 아, 약간 그런 느낌이구나. 야, 비유를, 저를 단번에 이해를 시켜줬어요. 아, 그러네. 탕수육 소스가 달달하면서 따스하지. 맞네, 맞네. 음. 아, 탕수육 맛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아, 필리핀 망고 너무 좋아해요. 너무 맛있지. 진짜 필리핀 망고 너무 좋아, 진짜.
찍먹 부먹. 아, 전 무조건 찍먹이죠. 무조건. 전 무조건 찍먹. 망고에 소금을 찍어 먹는다고? 왜 망고에 소금은 왜 찍어 먹는 거야? 단짠단짠인가? 단짠단짠이에요? 오. 아, 진짜 이렇게 다 진짜 취향이 다 다르다. 어떻게 이렇게 먹는 방법이 이렇게 다 이렇게 다양할 수가 있지? 그만큼 이제 인구가 많아서 그런 거겠죠? 그러네. <clears throat> 크림 파스타 대 토마토 파스타. 원래는 토마토 파스타였는데요. 요새는 크림 파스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승민아 오늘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가 보이시는 건가 보군요. 제 얼굴이 지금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아, 당근 보인다고? 아, 진짜? 진짜 보여요? 당연하다고? 진짜요? 잘 보이는구나. 근데 니스들 저 지금 깨먹고 있는데요. 저 깨먹고 있는데요, 지금. <laughs> 네, 연습실이에요. 네. 안 믿어요. <laughs> <clears throat> 아니 회사에서, 아예 여기 회사가 아니고 제 개인 연습실이어가지고. 잠깐만, 베라의 레샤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다고요? Over the Rainbow? 아 진짜로? 아 진짜? <gasps> 그럼 또 먹어봐야지. 또 이 레샤단의 한 명으로서 먹으러 가봐야지. 요즘 듣는 노래 잠깐 흥얼거리도 했는데 더레이 선배님의 청소 노래도 듣고 성시경 선배님의 한 번 더 이별이란 노래도 듣고. <clears throat> 청소? 청소 불러줘요? 불러볼까? 듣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그래. 어디 봅시다.
난 오늘도 침대 위 한편에서 자죠. 그대의 자리를 남겨둔 채로 내 방 안에 그 모든 것 다 두 개씩이죠. 함께했던 찻잔부터 욕실의 칫솔까지도 사랑했었던 지난 기억들만큼 많은 그대 흔적이 아직 내 방 가득 곳곳에 남아 나 힘들죠. 오늘도 그 흔적들을 지워볼까 하루를 보냈죠. 결국 그대로인데 우워 그렇죠. 내 눈에 고인 눈물 하나 지우지 못해 자꾸 흘려버리는 나인걸요. 뭐 요정도 요새 좀 연습을 저 노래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죽으시면 안 돼요. <laughs> 죽으시면 안 됩니다. 필리핀에 놀러오세요. 망고 많이 드릴게요. 진짜 꼭 놀러 갈게요. 가서 망고 100박스 사야지. 아, 제 덕분에 성시경 선배님 앨범을 잘 제가 본의 아니게 이렇게 또 홍보까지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제 노래는 아니지만요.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안녕 나의 사랑? 안녕 나의 사랑이 안녕 나의 사랑.
아, 그래. 와, 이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
여름 냄새 벌써 이 거리에 날 비웃듯 시간은 흐르네.
거리에 눈에
눈부신 햇살 얼굴을 가리며 빨갛게 손끝은 물들어가.
얼굴을 가리며 들어가
몰래 동그라미 그려놨던 달력이 숫자 어느덧 매일 제일 맘에 드는 옷 펼쳐놓고서 넌 어떤 표정일까 나 생각해.
일어났던 어느덧 내일 내가 나 생각해.
해맑은 아이 같은 그대의 눈동자 그 미소가 자꾸 밟혀서 눈에서 내 한숨만 웃음만 그대 힘겨운 하루의 끝 이젠 누가 지킬까 누가 위로할까.
이 같은 눈동자 펴서 내 끝 이젠
내 턱끝까지
숨이 차올라 내 머리 위로 바람이 불어온다. 온 힘을 다해 난 달려간다. 이게 마지막 선물이 될지도 몰라. 눈물이 흘러 아니 내 얼굴 가득히 흐르는 땀방울. 늘 그랬듯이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안녕 나의 사랑 그대 미안해. 진짜 오랜만이다. 흐르는 땀방울 나의 사랑 그대 안녕. 그러니까 이 노래가 딱 약간 요새 날씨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노래다. 무튼 우리 니스분들 오늘 또 제가 보고 싶어서 이렇게 또 켜봤는데 또 시간이 되면 또 같이 보기로 합시다. 일요일 마무리 잘하고 다음 주 또 화이팅 해봅시다. 우리. 나 갈게요. 안녕. 뿅. 빠이용.